네, 여기는 대만의 수도인 타이페이입니다. 제가 이틀 뒤 새벽 비행기라 내일 밤에는 공항으로 넘어갈 예정이라서 사실상 오늘 가는 곳이 여행의 마지막이 되는데 어딜 갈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여기 대만이 일본처럼 온천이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타이베이 근처에 또 온천으로 유명한 마을이 있다고 해서 여행의 마지막을 좀 휴양으로 보내볼까 해서 오늘은 온천 마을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아, 근데 너무 뜨겁다. 괜히 입고 난리인데 나만 반바지네. 와, 도착했다. 살짝씩 비가 오네. 물 색깔 되게 신기하다. 되게 김나는 거 봐. 산속에 있다고 듣긴 했는데 이렇게 산 깊이 있는 줄은 몰랐다. 엄청 건물들도 다 오래된 것 같아. 이건 되게 새 건물이네. 주차장인가? 와, 느낌 되게 신기하네 여기. 이제 보면은 저렇게 곳곳에 온천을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많다 보니까 관광객분들은 타이베이에서 여기 당일치기로 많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이 이번 여행의 마지막 밤이기도 하고 이곳에서 좀 하룻밤을 보내보고 싶어가지고 조금 비싸긴 했지만 한 10만원 정도 냈거든요. 일단 거기에도 온천, 잠깐. 그리고 이렇게 온천으로 이용하는 시설이 아니라 노천 온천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길 이렇게 예쁘냐. 약간 하늘이 맑았으면 이런 느낌이 더 안 났을 것 같아. 찾았다 내 숙소. 이제 타이베이나 이런 곳은 오토바이가 하도 많다 보니 공기가 좀 안 좋았었는데 여기 산이라 그런가 공기가 너무 좋아. 관광열차 같은 것도 있네. 내일 타보든지 하고. 잠겨있는데? Hello, I have a reservation.
来来来，照来，你跟他讲来。
Thank you.
Hi, hello.
Hello, can I keep my luggage?
Yes, sure. Do you feel cold? Because you wear the shirt.
No, it's okay. <laughs> It's okay.
It's okay.
Yeah.
Maybe the warmer than Korea.
<laughs> Yeah.
行李先放
<laughs>
Yeah, it's
着。
Okay, you can put here.
fine.
You can put here.
Yeah, okay.
Okay.
I come back 3:30, right?
Yeah, 6:30. Yeah.
Okay.
Okay.
See you.
Okay. See you.
제 꼬마 애기가 하나 있는데 날 굉장히 신기한 눈빛으로 쳐다보네. 엄청 귀엽다. 아, 옷 갈아입고 나오고 싶었는데 옷을 갈아입을 만한 공간은 없는 것 같아서 일단 가서 다리만 좀 담궈도 되지 않을까? 본격적인 온천은 여기 다시 와서 해야 되니까 일단 내려가 보자. 하다가 정 마음에 들면 그냥 벗고 들어가지 뭐. 저긴가 봐. 근데 저기 어떻게 내려가?
어떻게 갔지? 그리고 여기도 있네. 이 밑에도? 내려가는 길이 있나? 이쪽이 아닌가. 저 밑에 내려가는 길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로 내려가나 보다. 뭔가 여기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 느낌? 맞는갑다. 여기로 맞는갑다. 길 봐. 사람들이 많구나. 차갑긴 한데 와 차다 이건 아니다. 그냥 살짝 뭐랄까 좀 차네? 이 느낌? 온천 들어갔다가 더우면은 잠깐 수영하고 막 그래도 되겠다. 수영하네? 저 사람들 수영으로 건너가는 건가? 여기 따뜻하다. 저 밑에도 공간이 있네? 여긴 아닌가 봐. 저기밖에 없나 보다. 그냥 요 반바지니까 이거만 벗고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이 숙소 여기 바로 앞이라서 한 시간이 아니네? 3시 반에 오라 그랬는데? 2시간? 2시간? 신발 신고 다니고 있었는데 할아버지가 신발 벗으래. 아, 슬리퍼 갖고 올걸. 가방에 슬리퍼 있는데. 너무 생각 없이 와버리네. 좀 춥다. 안 뜨거운 줄 알았는데. Hello?
韩国人啊，你们怎么知道这个地方？
한국, yeah. Sorry?
怎么知道这个地方？
아,
这个怎么知道？
怎么知道?
哎，
<laughs> Sorry, I don't know.
哦，韩国人啊，都知道。他说那边更
많이 찬가? 차다. 저 안에 있다 들어오니까 확 느껴지네. 다시 가야지. 저기 한번 가볼까? 가는 사람들 없나? 수영해서 가신다. 오. 여기 모래를 보면 모래가 엄청 뜨거운데? 밑에서 나오는 거. 경치 너무 좋다.
근데 여기 누가 막 기업 이렇게 만든 데가 아니라 여기 사시는 마을 주민분들이 직접 만드신 건가 봐요. 방금도 저기 있는데 계속 뭐지? 보수 같은 걸 하시더라고. 몇 시지? 시간을 모르겠네.
靠近这样不要动来动去，那这样比较不舒服。
턱걸이? 그리고 저기 약간 조그마한 탈의실 같은 것도 있던데. 이 정도면 여기 진짜 숙소 안 잡고 타이베이에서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온천만 즐기고 가도 되긴 하겠다. 턱걸이나 한번 땡길까? 몸도 마고. 오늘 운동 끝. 또 1시간 남았어. 바지가 굉장히 축축하긴 한데 뭐 위쪽은 뽀송뽀송 해가지고 나쁘진 않네요. 아까 정보를 좀 찾아보니까 여기가 여기 대만 원주민이라고 해야 되나? 그분들이 많이 사시는 뭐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관련된 뭐 전통주 뭐 이런 게 있다고 해서 그 맛이 좀 궁금하다 보니까 한번 가서 시음을 해보고 맛있으면 또 하나 뭐 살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150? 뭐야? Yeah.
More than 250 Chinese balls.
4. 350?
Yeah, 350.
I like it.
Yeah, good. So 150 not pure. Oh, <laughs> it's not same. 150.
Yeah, I buy. Can I line pay or card?
Oh, no, cash, only cash, sorry.
Only cash? Okay, I'll take it.
Okay.
Okay.
See you later. <laughs>
되게 맛있는데? 오늘 그럼 숙소에서 먹을 거 사와가지고 저거랑 먹어야겠다. 온천 끝내고 마시면 대박이겠는데? 삼겹살인가? 맛있어 보이는데? How much is it?
40.
40.
Yeah, you can choose the flavor.
아.
What do you want?
Which one is best?
The circle?
Ah, circle.
Yeah.
This red bean with mocha.
Okay.
Yeah.
Your girlfriend?
No, just friend. <laughs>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hot.
Okay. 이거 저번에 서울에서 다합 식구들 만났을 때 이거 만들어준 친구가 만들어서 준 건데 칭찬받았어. 예쁘다고. 맛있을까? 이거 뭔지 모르겠네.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쫀득한 모찌에다가 팥이랑 발라놓은 거. 와, 나 쟤들 인형인 줄 알았어. 안 움직이길래. 되게 귀엽다. 먹을 거나 사서 들어가야겠다. Hello. 안 돼.
아니요?
Okay.
一跑到房间湿湿的。
Ah, okay.
你要
The hot water is the
Yeah.
玻璃门要关。
natural.
Natural.
Yeah, natural.
From natural.
Yeah. If you go to the bath, you can close the door.
Door.
Yeah, because the steam.
Ah, okay, okay.
The steam will Okay.
Thank you.
Two.
Two.
哎，要刷卡，刷卡。
아, 얼스.
哎，会不会冷？
얼스.
会不会冷？
아, <laughs> it's okay.
赶快去泡汤，泡汤。
아,
OK。
Thank you. 야, 서비스가 좋다. 방도 뭐 깔끔하고. 와, 와, 대박. 호호호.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키도 좀 마음에 들어. 되게 느낌 있게 만들었어. 가이. 그럼 이제 두 번째 온천을 한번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어? 아, 야, 이렇게 하면 이게 막히나? 오, 막힌다. 신기하다. 물이 뜨거워. 아! 뜨거워! 익어버린 줄 알았네. 아, 뜨거워. 아, 이거 트니까 물이 안 나오네. 빨개졌어. 그냥 들어갈래? <laughs> 안 되겠다. 유튜브까지 최고다. 와, 너무 배고프다. 다 식어도 맛있겠지? 굳었다, 굳어.
추워서 그런가 왜 이렇게 질기냐?
진짜 마이노리티와
아, 냉장고에 너무 넣을걸. 아, 시원하게 먹을 걸.
비스트, 더 비스트였다.
근데 몇 도인지 모르겠다.
진짜 보고 나면 근데 잘 만들었냐 못 만들었냐면은 잘 만들었죠.
그냥 먹지 뭐. 약간 뭐라 해야지? 청하 같은 냄새가 나는데 좀 더 달달한 맛인 것 같아.
감독이잖아. 식스센스 감독님. 근데 몇 개
아, 진짜 맛있다.
실망스러운 자주가 있는 영화들을 계속 제작한다. 더 비지트 봐야 되냐?
와, 맛있네.
설명해야 되냐? 보라고 추천해줘야 되냐? 말라고 해야 되냐? 보자마자 준비를 예고하면서 보통 시즌 1 빌런 3에 한번 나와주는 거죠.
네. 이게 뭐지? 되게 쫄깃하다. 밀가루인가?
그 장기 밀매를 하려고 일부러 살려놓는 거였어요.
애기들이 되게 많네. 이제 여기 떠나서 타이베이로 넘어가기 전에 여기 방에서 보면은 계속 여기 열차가 지나다니거든요. 그게 여기 무슨, 오, 지나간다. 저거를 타고 가. 오, 깜짝이야. 쟤도 나 때문에 놀랐네. 미안. 아, 무슨 저거를 타고 가면은 무슨 폭포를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안녕. 뭐야, 사람 머리 많아. 이게 티켓이야?
对对，最前面，最前面 here。
얘가 main spot인가 보다.
여기다 케이블카 말고 짚라인 같은 거 하나 만들어주지. 그럼 재밌을 텐데. 여기 되게 골목 분위기 있다. 멧돼지 소세지 하나 먹고 갈까? 진짜. 멧돼지 고기는 그때 핑시? 어제 먹어보고 어제 먹었던 것도 멧돼지였던 것 같아. 야수도 맛있다. 말 안 하면 멧돼지인지 모르는 맛. 여기 타는 게 맞나? 좀 기다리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맞겠지? 시내로 돌아오긴 했는데 뭐하냐? 지금이 이제 3시 돼가는데 비행기가 새벽 3시 비행기라 일단 맥도날드 있네? 뭐 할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 또 나름 유명한 건물이 하나 있잖아요. 타이베이 101이라고 약간 서울의 남산타워 같은 그런. 왔는데 또 랜드마크 하나쯤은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한 25분, 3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박물관인가? 멋있네. 이상하게 가까워지지가 않는 것 같아. 아, 저기 신년 행사한다고 다 꾸며놨나봐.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남산타워를 말할 게 아니라 잠실타워를 말해야겠어? 나 잠실 롯데타워도 안 가봤는데 남의 나라 전망대부터 가보네. 파텍필립. 네, 유명하다고 해서 아는 파텍필립. 근데 우리나라 백화점이랑 좀 다른 것 같다. 저런 메인 같은 건 맨날 1층에 있던데 백화점 잘 안 가봐서 그런가? 설마 이거 줄 아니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아, 저기가 줄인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바꿔야 되나? 물어봐야겠다. 여기서 기다리면 되나봐. 롯데타워도 이렇게 사람이 많나? 안 가봐서 모르겠네. 야경 별로 온 건 아닌데 이제 시간이 이래가지고.
아.
速度及时间。Please look at the screens on both sides indicating floor, height, speed and time. 両サイドのモニターをご覧ください。
또 기다려. 아닌가? 이건 뭐지? 무슨 데가 없네. 오타니가 왜 여기 있냐? 사인. 퀘스트인가봐. 프리미어 12도 있네. 이것도 있어? 아, 야구공으로 꾸며놨네. 이게 무슨 sound mass damper인가? 해가지고 밖에 심한 바람이나 뭐 진동이 있으면 이게 대신 움직이면서 뭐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하다. 이래서 이 밑에 문어같이 생겼다 해서 이게 마스코트라고 하더라고요. 조금 어깨가 빠질 것 같다. 나 이제 나가고 싶은데 저기 내려가는 줄이야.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내려가는 것도 힘드네. 여기로 나갈 수 있는 건가? 여기로 갈 수 있으면 왜 사람들이 다 저기 줄 서 있는 거지? 아이씨. <laughs> 아, 힘들었다. 나 좀 나갈래. 드디어 나왔다. 원래 뭘 더 할까 했는데 어깨가 굉장히 아프고 피곤해져가지고 자전거 타고 다시 타이페이 메인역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바로 공항 가야겠어. 공항 가서 좀 앉아서 쉬어야겠다. 아, 힘들다 힘들어. 간단하게 뭐 먹을 게 없나? 공항 가면은 무조건 비쌀 것 같으니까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은데 먹고 가는 게 맞겠다는 느낌? 여기 또 먹을 게 없냐? 아, 힘들어.
100 있네, 100. 이거 먹어야겠다. 마늘탕, 마늘탕 국수에다가 음료를 하나 시키면 되겠다. 맛있네. 딱 100밖에 안 남아가지고. 오, 딱 좋아. 와, 마지막으로 버블티 먹으려고 한 30분을 돌아다녔는데 다 닫아가지고 공항 가면 있겠지. 아, 어깨 아파. 와, 제가 진짜 고등학교 1학년 때 학교 다닐 때 지하철 타고 다녀야 돼가지고 지하철역까지 자전거 타고 다닌다고 다닌 게 제가 탔던 마지막 자전거인 것 같은데, 물론 그렇게 다니던 것도 학교 갔다 오니까 자전거가 <laughs> 사라져가지고 얼마 못 가긴 했었는데, 아무튼 그때가 마지막인데 그때가 몇 년이야? 한 10년, 11년 전이거든요. 와, 그러면 한 11년 동안 탄 자전거보다 이번 대만 여행에서 탄 자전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주 건강한 여행이었네요. 빨리 버스나 타자. 벌써 피곤하다. 타려면 4시간, 5시간 남았는데. 원래 버블티 먹으려고 그랬는데 여기 들어가기 전에 매장이 안 보여. 한국 가서 먹겠습니다. 바로 문 앞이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마땅히 충전기 있을 때 공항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아무튼 20일 날 도착해서 대충 10일 정도 여기 대만 여행한 것 같은데, 중화권 여행이 처음이다 보니까 색다른 음식, 색다른 경험들이 많았던 것 같고, 여행하기 어려운 그런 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가족 단위나 커플 단위로 되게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많아서 전 사실 좀 여행하기 힘들었어요. 말하기가 힘들어서. 아무튼 오랜만에 이렇게 해외 나와서 여행 재밌게 잘했고, 다시 돌아가서 열심히 돈 벌고 또 소식 전할 수 있을 때 열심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때까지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이번에도 제 일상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다음 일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피곤하다. 배고프다 근데. 뭔데? 뭐 식당이 아무것도 없네?